이걸 진짜 집에서 한 거라고요? 잡내 하나 없이 닭구이 하는 법. 육즙이 이렇게 촉촉한 바삭 촉촉 구운 닭 레시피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닭다리를 좋아하는 우리 부부, 항상 닭다리 두 배 생닭을 사서 먹어요. 생닭은 물에 씻으면 안 된다던데 저는 그냥 다른 곳에 씻는 물이 튀지 않게 조심히 씻어 끓는 물에 퐁당 빠져서 한번 데쳐줍니다. 이때 소주로 더 확실하게 잡내를 없애주면 이렇게 부산물이 둥둥 떠요. 물이 한참 끓을 때 닭을 체에 건져 한 조각씩 찬물 샤워를 해줍니다. 제 생각이지만 구운 닭을 할 때 이것만큼 확실하게 잡내 없어지는 건 없는 것 같아요. 닭을 살짝 잘라보면 겉만 살짝 익었죠? 이 정도가 딱 좋습니다. 이제 올리브오일을 넣고 아낌없이 팍팍! 후추와 소금은 적당히 넣어서 잘 섞어줍니다. 후추는 필수, 소금은 선택이에요. 자, 비장의 무기 갑니다. 바로 코슬리 글라스 스팀 에어프라이어입니다. 코슬리는 에어프라이 모드 중 스팀 분사로 겉바속촉 요리가 가능해서 구운 닭이지만 진짜 촉촉하게 먹을 수 있거든요. 게다가 용량이 사 점 이 리터나 돼서 이렇게 큰 닭도 여유롭게 들어가요. 벌써 맛있겠지 않아요?
마늘을 넣어주겠습니다.
통마늘도 꽁지 잘라서 통통 넣어주고 이러면 마늘향도 솔솔 입혀주면서 너무 맛있습니다. 설명서 보면 요리 가이드가 나와 있어서 진짜 편하더라고요.
넣어주세요.
이렇게 트레이에 담은 닭을
야, 좀 무거워요.
<laughs> 유리라서.
음,
본체에 넣어주면 자동으로 전원 버튼이 점등돼요.
어, 네, 전원 자기가 누르고 자동 메뉴 이렇게 하나씩
자동 메뉴 버튼을 하나씩 눌러주면서 하고 싶은 메뉴로
어,
선택을 하는 거야.
선택할 수 있어요.
많이 쓰는 거 이렇게 하는 거네.
어, 어.
그럼 다시 치킨 넣고,
우린 치킨이니까 치킨을 선택하면 자동으로 시간과 온도가 설정된답니다.
어, 그러면 딱 자동 메뉴 백팔십 분 삼십 분 이렇게 나와. 그러면은 시작 누르면 돼.
너무 편하죠.
시작이 어딨지?
그리고 제일 중요한
있다.
어.
스팀 에프. 요리하는 중간마다 스팀이 나오면서 더 촉촉하게
오, 스팀 분사는 뭐야?
스팀은 여기다가 물을 넣어서,
만들어줍니다.
어,
스팀통이 있는데 여기다 물을 넣어서 스팀을 분사하는 기능이라고 하는데,
요 물통에 물만 넣어주면 준비 끝!
어, 우리 이거 갖고 왔습니다.
이렇게 물을 담아 꽂아주면
해주세요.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요리하는 중간마다 스팀이 나오면서 요리가 시작됩니다.
물 넣어야 될 것 같아.
투명해서 중간중간 볼 수 있고
많이 뜨진 않네, 그렇게.
그러면 촉촉하게 되겠다.
유리라 세척도 편해요. 이제 스파게티도 해봅시다. 끓는 물에 스파게티 면을 넣고 소금 살짝 넣어 팔 분 정도 삶아줘요. 다 삶은 파스타면은 올리브오일 살짝 부어서 서로 붙지 않고 퍼지지 않게 잘 버무려줍니다. 중간에 에어프라이기에 알림이 울리는데 이때 살짝 뒤집어주면 더 고르게 익어요. 이제 팔 분 정도 남았을 때 프라이팬에 올리브오일을 두르고 손질해 놓은 마늘과 베이컨을 넣어 먼저 살짝 볶아줍니다. 이러면 마늘 향이 입혀져서 더 맛나죠. 그리고 준비해 놓은 파스타면을 넣고 이렇게만 끝내면 담백한 알리오 올리오가 되겠지만 로제가 먹고 싶다는 남편을 위해서 시판용 소스를 샀습니다. 소스는 시판용이 짱이죠. 적당량을 넣고 소스와 달달 볶아줍니다. 여기서 더 맛있게 먹는 팁이 있어요. 피자를 먹고 남은 피자 가루를 놔뒀다가 솔솔 뿌려주면
맛있겠다.
아주 맛,
써야지 아주 맛있겠다.
세상 간단하게 로제 스파게티
아주 맛있겠지?
완전 맛있겠다.
완성입니다. 맛있겠죠? 드디어 닭구이도 완성됐습니다. 아, 진짜 미쳤습니다.
오, 진짜 맛있겠다.
닭다리를 먹어보자.
닭다리.
닭다리 맛있겠군. 아주 잘 익었는데? 바삭바삭하고 아주 잘 익었군. 이야, 살이 많은 것도 아주 잘 익었지, 이거 봐.
오, 음.
잘 익었지, 부드럽게?
기름기가 다 빠졌어, 여기. 먹어보시오.
다리살이지.
어때?
아, 나는 부드럽고 맛있다.
다시 봐도 육즙은 미친 것 같아요. 보이시나요? 솔직히 집에서 구우면 이렇게 촉촉하기 어렵잖아요. 유리 재질로 건강하게 촉촉 스팀으로 더욱 맛있게 특허받은 에어프라이어 코슬리 글라스 스팀에어프라이어 완전 추천합니다.
맛있네. 진짜 맛있다. 그만 찍고 먹어, 이제.